그렇게 이 정부가 어디로 흘러가는가. 참, 이런 판국을 만들게 내버려두는 거기에 장단치고 있다 그래야 되나? 그런 국힘당, 그런 국힘당이 내세운 대통령을 세웠다는 게 장단을 맞추는 어, 그런 국힘당들 거기에 놀아나는가, 춤을 추는가, 장단을 맞추는가 모르겠다. 아무튼 그 안에서 그러고 있는데 사람들은 유승민 보고서 어떻게 거기서 배기냐, 그냥 나와라 이러잖아. 그거 어떻게 그거를 보고 있지? 그러잖아. 같이 취급당하는데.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거기에서 나오잖아? 그러면 그들한테 자리를 내주는 거야. 그래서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야. 원조잖아. 진짜 보수들을, 보수 원로들을 내칠 수가 없는 거지. 왜냐, 자기네들의 뿌리가 흔들릴까 봐. 무섭잖아. 뿌리가 뽑힐까 봐. 유승민한테 탈당하라 안 시키잖아. 그러니 그런 걸 보면 나름대로는 눈치 보고 있어. 윤석열이 얼마나 갈까. 저러다가 바로 잡혀 들어갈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들도 끌어내려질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유승민을 내치지 않는 거라. 저렇게 자기네들한테 타격을 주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사람인데 아무리 나경원이고 뭐고 권성동, 한동훈 다 합쳐도 안 되잖아. 그러고 있는 판국에 왜 못 내치냐고. 탈당해서 분당해라, 창당해라 이런 이야기가 나와도 꿋꿋이 있는 거 보면 믿는 게 있는 거지. 유승민도 믿는 게 따로 있지. 왜냐, 저런 부패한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 탁 꺾이면 할 일 없이 날아가는 거거든. 슉 바람에 날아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김은혜가 아주 위험한 사람이잖아. 사실은 범죄 덩어리가 주변에 있으면서 윤석열한테, 윤석열 정권의 암덩어리거든. 여러 가지 면에서 하나에서부터 여기까지 민주당의 다른 사람들 비리를 건드리면 김은혜는 더했다가 나올 거야. 김건희가 더했다. 한동훈이 더했다. 다 나오잖아, 그들이. 그런 비리들이 그대로 나와. 김은혜가 기자 출신이잖아. 언론을 저렇게 탄압하는데 여러 가지 언론사와 정권이 잘못 연결되어 있는 그 고리 속에 트집 잡힐 만한 모든 걸 갖고 있는 화약고지, 김은혜가. 그러면은 아슬아슬하게 데리고 있는 건데 얼마나 갈까? 그거를 유승민은 알지 않을까?
자기한테는 윤석열도 정적이었고 일종의, 그리고 김은혜 정적이잖아. 그 둘이 뼈아픈 정적이지. 그러면 어떻게 할런가. 아직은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러고 있겠지. 유승민하고 주호영이 국힘당을 좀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어떤 힘으로 보였어. 거기에서 좀 다른 사람이야. 괴물들은 아니지. 이 괴물한테 잡아먹혔어. 완전하게는 잡아먹히지 않았는데 그쪽에서 잡아먹혔는지 이쪽에서 윤석열과 김건희를 함정을 파고 불러들였는지 아직 그게 어떻게 풀어져 갈는지가 안 보이고 있지. 이제 그게 드러날 거야. 진짜 괴물이 누군지가 아직은 모르는 거지. 그래서 그 진짜 괴물을 이제 우리가 딱 알아볼 수 있, 있을 만큼 되면 왜 윤석열이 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허용했을까? 우리 그러잖아. 하느님이 마지막까지 그 악마가 인간의 최고가 돼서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권력을 쥐어주신다고. 그러고는 거기에 빠져드는지 인간이 아닌지 그렇게 인간을 시험하셔. 그러니까 누가 그들을 가장 끝까지 한번 해볼 대로 해봐라 그러고는 마지막에 낙하 챌린지는 그는 아직은 모르는 일이야. 나는 그걸 문대통령이 해주기를 바라고 그렇게 한번 말을 해봤는데 드라마를 한번 써본 거지. 그러니까 소설을 써봤는데 그럴 수가 있을까. 아무튼 기대는 해. 누군가가 있을 거다. 우리나라는 그렇게까지 곤두박질 칠 정도로 그렇지는 않을 거야. 어딘가에 항상 의인이 있다고.